독점기업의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. 독점기업의 이윤 극대화 가격은 육십이고 이윤 극대화 산출량은 이십이다. 이윤을 극대화하는 산출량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삼이라면 독점기업의 한계 비용은 얼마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거는 딱 탄력성 나오자마자 생각나는 수식이 하나 있어야 되죠. 바로 아모로스 로빈슨 공식을 이용하면 될 텐데, 따라서 그 식을 이용하시면 어떻게 될까요? P의 일 마이너스 탄력성분의 일, 일 마이너스 탄력성분의 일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윤, 이윤 극대화 가격이 육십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게 이제 marginal revenue죠. 그래서 얘가 어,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육십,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가격이 탄력성이 삼이니까 삼, 그러면 값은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이니까 어, 삼으로 나누면 이십, 이 곱하기 이니까 사십이 되겠네요. 따라서 marginal revenue와 marginal cost가 서로 일치할 때 이윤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바로 marginal revenue가 사십이니까 marginal cost는 사십이 되면 되겠죠. 뭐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